요 来가 오다 라는 뜻만 있는 건 아닙니다. 오다 외에 여러 가지 뜻, 지금부터 그 뜻과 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来의 첫 번째 뜻은 우리가 가장 많이 알고 있는 오다 라는 뜻입니다. 예문으로 볼게요. 읽어볼까요? 你什么时候来?你什么时候来? 너 언제 올 거냐? 그쵸? 여기서는 오다란 뜻입니다. 두 번째, 你到底来不来? 너 대체 올기가 말기가. 너 도대체 올 거야 말 거야? 어, 역시 오다란 뜻이고요. 그 다음, 我来了,我来了는 뭐예요? 어, 나 왔어, 我来了. 여기서 来도 역시 오다란 뜻입니다. 두 번째, 동사를 대신하여 요 来로 대체를 해줍니다. 예문으로 볼게요. 服务员来一瓶啤酒. 네, 종업원, 웨이터, 여기요. 来一瓶啤酒. 한 병의 맥주가 오나요? 네, 오다가 아니고요. 여기서 来는요, 要 혹은 给我를 대체해 준 겁니다. 그러니까 要一瓶啤酒 하면 뭐예요? 네, 맥주 한 병을 주세요. 맥주 한 병을 원해요 라는 뜻이죠. 네, 요 要 대신에 요 来를 쓴 겁니다. 대체해 줬어요. 그러니까 요 来는요, 좀 착하고 양보심이 많은 아이 같아요. 어, 그래서 동사를 대신하여 이 아이가 자주 나섭니다. 두 번째, 你吃完了,再来点儿.你吃完了? 하고 이렇게 끝을 올려주면 의문문이 되기도 합니다. 너 다 먹었어? 상대방이 먹다가 젓가락을 놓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래서 你吃完了? 어, 너 다 먹었어? 再来点儿는 뭐냐면 좀 더, 네, 再는 더, 来点儿 먹어라 라는 뜻이겠죠. 왜냐면 앞에 吃니까 다 먹었어? 再来点儿,再吃点儿인데 요 吃 대신에 来가 나서서 대체를 해준 겁니다. 아시겠죠? 再来点儿 좀 더 먹어라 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 볼게요. 来一口. 자, 요거는 어떤 동사를 대신했을까요? 一口는 뭐예요? 一口는 한 입이죠. 어, 한 입 먹어봐. 吃 아니면은 喝도 되겠죠? 喝一口. 어, 한 입 마셔봐. 그럴 때 喝一口. 그래서 이렇게 동사를 대신해 줬습니다. 그 다음 볼게요. 来一杯吧.来一杯吧. 이건 뭐예요? 喝一杯吧. 아, 一杯 한 잔이니까 한 잔 마셔봐라. 그럴 때 喝一杯吧 대신에 来一杯吧. 어, 한 잔 해라. 이렇게 동사를 대신해서 요 来로 대체해 줍니다. 그 다음 这事儿我办不了.你来吧. 뭘까요? 네, 이 일은 나는 办不了.办不了는요, 할 수 없다는 뜻이에요. 이 일을 내가 뭐 처리할 수 없다, 할 수 없다. 그러니까 你来吧 하면 뭐예요? 너가 와라가 아니라 어, 너가 해라. 你做吧 아니면 你办吧 아니면 뭐 你处理吧. 그쵸? 이렇게 동사를 대신했습니다. 그 다음 这个包可重了.我来吧. 이 가방이죠. 어, 가방은 重은요 무겁다라는 뜻이에요. 앞에 可가 들어가면요, 이 重을 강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되게 굉장히라고 보시면 돼요. 可什么什么了 이렇게 같이 씁니다. 这个包可重了. 어, 이 가방 되게 무거워. 我来吧. 여기서 来는 뭘까요? 그러니까 이건 거예요. 상대방이 여기 무거운 가방을 들려고 해요. 그래서 어, 이 가방 되게 무거워. 我来吧. 어, 가방을 뺏으면서 我来吧. 내가 들게. 我拿吧.我拿吧. 나 대신에 요 来를 써준 겁니다. 세 번째, 동사 앞에 놓여 동작을 좀 더 적극적으로 해보다 라는 뉘앙스를 띄웁니다. 예문 들어볼게요. 阿美,你来读一下. 음, 아미야, 너가 读는 뭐예요? 네, 읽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읽다라는 동사 앞에 쓰였죠. 어, 来가. 그래서 요 동사를 좀 더 적극적으로 해봐라 라는 뜻으로 요 来를 쓴 겁니다. 그래서 你来读一下 하면은 너가 좀 읽어봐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来는요, 사실 안 써도 됩니다. 어, 안 써도 해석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어요. 하지만 이렇게 来를 씀으로써 좀 더 현지인 같은 그런 말을 하게 되는 거겠죠. 네, 읽어볼까요? 我来介绍一下.介绍는 뭐예요? 소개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개하다라는 동사 앞에 씁니다. 그래서 我来介绍一下 하면은 내가 소개 좀 할게요 라는 뜻입니다. 보통 이렇게 来 뒤에 一下 이렇게 같이 쓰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 我来说吧 뭘까요? 어, 내가 말할게 라는 뜻이에요. 说 말하다죠? 역시 동사 앞에 씁니다. 그래서 내가 이 말하는 동작을 좀 더 내가 적극적으로 하겠다. 어, 我来说吧. 어, 내가 말할게. 안 쓰면 어떻게 돼요? 안 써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냥 我说吧 해도 대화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쵸? 그 다음 읽어볼까요? 我来打开.打开는 뭐예요? 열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我来打开 하면 어, 내가 열게. 어, 내가 열어볼게. 我来打开. 그 다음 我来看看.我来看看. 네, 看이 뭐예요? 보다죠? 동사 중첩을 쓴 겁니다. 중첩을 할 땐 뒤에는 경성으로 읽죠? 그래서 看看. 그죠? 동사 앞에 썼네요. 我来看看 하면 뭐예요? 어, 내가 좀 봐볼게. 내가 좀 볼게 라는 뜻이죠. 그 다음 你来尝尝.尝은 뭐예요? 맛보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你来尝尝 하면은 어, 너가 맛 좀 봐봐 라는 뜻입니다. 이 맛보다라는 동작을 좀 더 적극적으로 해봐 라는 뜻으로 요 来를 쓴 거예요. 그죠? 그래서 세 번째는 이렇게 동사 앞에 놓여 동작을 좀 더 적극적으로 해보다 라는 뉘앙스를 나타냅니다. 네 번째 가볼게요. 자, 네 번째는요. 자, 자자자라는 뜻으로 사람의 이목을 집중시킬 때 쓰입니다. 첫 번째 볼게요. 来来来,我们干一杯.来来来,干一杯는 뭐냐면 한 잔 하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来来来는요, 사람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거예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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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한 잔 합시다. 그럴 때 来来来. 중국 영화, 드라마 같은 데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 来来来 읽어볼까요? 네, 来,咱们唱歌吧. 자, 우리 咱们 우리죠? 우리 唱歌. 네, 노래 부르다죠. 자, 우리 노래 부릅시다 할 때, 자, 그죠? 来来该你了. 네, 该什么什么了 하면은요, 뭐뭐 할 차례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该你了 하면 너 차례야 라는 뜻이에요. 来, 자, 너 차례야. 그럴 때 来. 다섯 번째는요, 방향보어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过来가 무슨 뜻이에요? 이리 와봐, 와봐 라는 뜻이죠. 이렇게 동사 뒤에 붙습니다. 이게 이제 방향보어 역할을 한 거예요. 过来, 이리 와.
出来는 뭐예요? 어, 나오다 라는 뜻이죠. 역시 동사 뒤에 이렇게 来를 써서 방향보어 역할을 한 겁니다. 그 다음 什么时候回来? 어, 언제 돌아올 거야? 回来. 여기서 回가 동사고요. 来가 아, 방향보어 역할을 한 겁니다. 그래서 돌아오다. 방향보어에서는요. 来가 어, 오다라고 해석이 그대로 됩니다. 그 다음 快起来는 뭐예요? 얼른 起来는 일어나, 밑에서 위로 일어나다. 그쵸? 아침에 사람을 깨울 때 에, 快起来 얼른 일어나. 아니면 요 의자에 내가 앉으려고 하는데 다른 사람이 앉아있어요. 그래서 에, 快起来我要坐 빨리 일어나. 그럴 때. 그 다음 你把抽屉里的东西拿出来. 네, 너 뭐를요? 把抽屉里的东西. 너는 무엇을? 네, 抽屉는요 서랍. 서랍 속에 물건을 어떻게 알아? 拿出来. 여기서 拿는요 이렇게 손으로 끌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拿 끌어서 出来 나오다, 즉 꺼내다 라는 뜻이에요. 너 서랍 속에 있는 물건 좀 꺼내봐. 拿出来. 그래서 방향보어의 역할을 했습니다. 여섯 번째는요. 동사구와 동사구 사이에 쓰여 전자는 방법이나 태도, 후자는 목적임을 나타냅니다. 무슨 뜻인지 예문으로 볼게요. 你用什么办法来帮助他? 무슨 뜻일까요? 너는 你用什么办法?办法는 방법이죠. 어떤 방법을 용, 이용해서 라고 하기보다는 너는 어떤 방법으로 이렇게 해석하는 게 나아요. 어떤 방법으로? 帮助他, 그를 도울 거냐 라는 뜻이죠. 자, 여기 来를 이렇게 쓴 거예요. 来를 기준으로 앞에 있는 거 用什么办法 전자죠. 전자는 방법이나 태도를 나타내고요. 뒤에는 목적을 나타내요. 帮助他 그를 도우려는 목적으로 어떤 방법을 이용하냐, 어떤 방법을 쓰냐. 앞에는 방법이나 태도, 뒤에는 목적을 나타냅니다. 그래서요, 이 来는 사실 안 써도 됩니다. 안 써도 충분히 해석되고 대화도 됩니다. 하지만 来를 씀으로써 어떻게 된다? 좀 더 현지인스러운 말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你们凭什么来打败他?凭什么? 凭은요, 뭐뭐에 의거하여 라는 뜻이에요. 凭什么? 어, 무엇에 의거하여? 즉 무슨 방법으로, 무슨 태도로 라는 뜻이에요. 来打败他, 그를 打败는요 제압하다, 이겨내다 이런 뜻이에요. A 打败 B 하면 A가 B를 이겨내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너네는 凭什么 무슨 수로 来打败他 그를 이겨낼 거냐, 그를 이기려는 목적으로 어떤 방법, 어떤 태도를 취할 거냐 라는 뜻이에요. 来, 그쵸? 그 다음 你能用什么理由来说服他呢? 너는 能 할 수 있냐? 用什么理由?理由는 이유죠. 어떤 이유로, 어, 用什么理由? 어떤 이유로 来说服他.说服는요, 설득하다라는 뜻이에요.
A 说服 B 하면 A가 B를 설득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를 설득할 거냐, 즉 그를 설득하려는 목적으로 어떤 이유를 들 수가 있냐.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你能用什么理由来说服他呢? 너는 어떤 이유로 그를 설득시킬 수 있냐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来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 아, 하지만 来를 씀으로써 좀 더 현지인 중국인스러운 말투라는 거죠. 일곱 번째, 여기는 칠 다시 일이라고 써놨는데요. 음, 자, 생각이 떠오를랑 말랑할 때 뭐뭐였더라 라는 뜻입니다. 예문 들어볼게요. 他叫什么来着? 아, 他叫什么来着?他叫什么名字来着? 걔 叫什么名字? 걔 이름이 뭐였더라? 아, 제 이름 아, 제 이름이 기억이 날랑말랑, 그죠? 생각이 날랑말랑, 떠오를랑 말랑말랑, 떠오를랑 말랑 할 때에 그 뭐뭐였더라? 아, 제 이름이 뭐였더라? 라는 뜻입니다. 사실 여기 着를 어, 생략을 해도 된대요. 어, 他叫什么来? 이렇게. 근데 이 着는 이제 북방 사람들이 많이 쓴다고 해요. 来着. 어, 근데 이렇게 来着를 훨씬 제가 듣기로는 좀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来着로 써놨습니다. 他叫什么来着? 아, 제 이름이 뭐였더라? 그 다음 你刚才说什么来着? 에? 你刚才说什么来着? 너 방금 뭐라고 말했더라? 라는 뜻이죠. 어, 너 방금 뭐라고 그랬더라? 내가 딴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 나의 부주의로 인해서 상대방의 말을 잘 못 들었어요. 상대방의 말을 듣고도 까먹었거나 아니면 잘 못 들었을 때, 어, 너 방금 뭐라고 그랬었더라? 你刚才说什么来着? 그럴 때 요 来着를 쓴 겁니다. 아, 어떤 음악이 막 흘러나와요. 아, 근데 이 음악의 제목이 기억이 안 나요. 아, 这首歌叫什么来着? 어, 아, 이 노래 제목이 뭐였더라? 이런 뜻이에요. 이 노래 제목이 뭐였더라? 这首歌叫什么来着? 그 다음, 这个游戏怎么玩来着? 이 게임이죠. 게임 어떻게 玩 하는 거였더라? 아, 예를 들면 마리오 게임. 제가 어렸을 때 한창 하던 마리오 게임. 지금 다시 하라고 하면 어, 기억이 안 나잖아요. 그럴 때, 아, 이 게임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这个游戏怎么玩来着? 나 까먹었는데. 그럴 때 来着. 네, 그래서 생각이 떠오를랑 말랑할 때 뭐뭐였더라? 하고 뒤에 이제 보통 이렇게 물음표가 들어갑니다. 음. 자, 근데 또 하나는 来着 해서 이렇게 평서문으로 쓰여요. 뒤에 물음표가 아닌, 그러면 뭐뭐였다 아니면 무엇을 하고 있었다라는 뜻으로 평서문으로 쓰여서 이미 일어난 일을 회상할 때 쓰입니다. 예문으로 볼게요. 小的时候他喜欢你来着. 네, 来着 하고 평서문 마침표 찍었죠? 무슨 뜻이냐면 어렸을 때 걔가 너 좋아했었어 라고 이렇게 옛날 일을 회상할 때 이렇게 来着를 붙여줍니다. 그 다음 他刚才还在这儿来着. 걔 방금 전까지만 해도 在这儿 여기에 있었는데, 역시 이미 일어난 일을 회상하는 거죠. 어, 걔 방금 여기 있었는데, 그죠? 그 다음 我昨天晚上在公司加班来着，所以没去. 어, 내가 어제 저녁에 어, 회사에서 加班, 네, 야근으로 보시면 돼요. 야근을 하고 있었어. 그래서 못 갔어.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뭐뭐를 하고 있었다.
어, 어제 저녁에 회사에서 야근하고 있었다라고 이렇게 지나간 일을 회상을 할 때 来着를 씁니다. 그 다음 他找你来着.他找你. 걔가 너를 찾고 있었어. 걔가 너를 찾았었어. 그래서 끝에 이렇게 来着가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해서 총 일곱 가지로 来의 여러 가지 뜻과 용법을 설명을 했습니다. 정리 가겠습니다. 요거 캡처해 놓으셔도 돼요. 캡처하시고 여러분들이 공부하셔도 돼요. 정리 가겠습니다. 来의 여러 가지 뜻과 예문 정리 갑니다. 첫 번째, 오다라는 뜻입니다. 你什么时候来?我来了. 두 번째, 동사를 대신하여 요 来로 대체합니다. 服务员，来一瓶啤酒。这事儿我办不了，你来吧。 세 번째, 동사 앞에 놓여 동작을 좀 더 적극적으로 해보다라는 뉘앙스를 띄웁니다. 아메, 你来读一下。我来打开. 네 번째, 자, 자, 자 라는 뜻으로 사람의 이목을 집중시킬 때 쓰입니다. 来来来，我们干一杯。来，该你了. 다섯 번째, 방향보어의 역할을 합니다. 过来，什么时候回来? 여섯 번째, 동사구와 동사구 사이에 쓰여서 전자는 방법이나 태도를, 후자는 목적임을 나타냅니다. 你用什么办法来帮助他？你能用什么理由来说服他呢？ 일곱 번째, 생각이 떠오를랑 말랑할 때에 아, 뭐뭐였더라 라는 뜻입니다. 他叫什么来着？你刚才说什么来着？ 그리고 뭐뭐였다, 뭐뭐를 하고 있었다 라는 뜻으로 평서문으로 쓰여서 이미 일어난 일을 회상할 때도 쓰입니다. 小的时候他喜欢你来着。我昨天晚上在公司加班来着，所以没去. 이해하셨다면 이제 회화 연습을 해야겠죠? 풍부한 예문으로 준비했습니다. 회화 연습이 필요하시다면 요 아래 영상을 눌러서 저와 함께 연습해봐요.